애드립. 깊어가는 가을, 죽전동 단국대는 노란빛으로 물들었습니다. 낙엽이 한창 절정에 이르고 그저께는 때맞춰 비가 왔잖아요. 그렇게 땅에 뿌리 내리고 서 있는 나무와 하늘, 구름, 그리고 비가 조화를 이루면서 계절의 조화를 이룬다고 생각하니까 새삼 자연의 섭리가 놀랍다고 느껴졌어요. 제가 본 늦가을 단국대의 모습은요. 바람결에 흩날리는 머리카락, 종종걸음으로 강의실로 향하는 코트의 물결, 쓸쓸한 가을빛에 무너져버릴 것 같은 마음, 그리고 걸을 때마다 발끝에 바삭거리면서 뒹구는 낙엽들까지 이런 것들이 뒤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지금 어디로 발걸음을 옮기고 계신가요? 안녕하세요. 수요일 아침 방송의 이주미입니다. 노래 한 곡 띄워드릴게요. 대학교 오기 전에 많은 선생님들을 만났습니다. 선생님들께서는 공부 안 하고 정신 놓고 딴짓을 하고 있으면 옆에 오셔서 혹은 따로 불러서 교과서 같은 말씀만 하시곤 했죠. 많이 때려도 주시고 그러셨는데 그땐 참 싫었거든요. 지금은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, 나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서 한마디라도 해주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호통치던 사람들, 동시에는 정말 밉고 힘들게만 느껴졌을지 모르지만 이렇게 험한 세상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칠 때 가끔은 넘어지지 말라고, 정신 바짝 차리라고 그렇게 고함치는 사람이 옆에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은 요즘입니다. 저도 가끔씩은 학교 다닐 때 참 미워했던 선생님들 생각이 나요. 사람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관용이랄까? 너그러워질 필요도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요. 그럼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.
한 달 후면 크리스마스입니다. 크리스마스엔 길거리에 있는 나무들에 온갖 전구를 달아 그들을 못살게 굴죠. 물론 크리스마스뿐만이 아니긴 하지만요. 요 앞 보정동 카페거리만 가봐도 알 수 있잖아요. 온몸에 전구와 별을 달고 서 있는 걸 보면 보는 제가 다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 트리. 날씨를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이 크리스마스 트리 생각나실 때가 됐죠. 사실 나무의 눈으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본 적이 없어요. 솔직히 말해서 나무 입장에서 보면요. 겨울마다 대량으로 베어져서 사람들을 위한 장식품이 되는 거, 그거 절대로 영광이 아닐지도 모르는데 말이에요. 참 사람은 우습죠? 화려한 장식을 걸쳐주는 것만으로도 마치 커다란 은혜를 베푸는 양 그렇게 생각하니까요. 요 며칠 눈이 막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날씨들이 계속됐었는데요. 올해엔 첫눈 보면서 누구와 무슨 소원 빌고 싶으세요? 마지막 곡 듣고 와서 방송 마무리해볼게요. 멀리서 봤을 때 멋있게만 보였던 것이 아주 가까이 가면 아무렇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. 사실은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. 가족, 그리고 아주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의 단계를 넘어서서 일상을 같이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것에 있어서 장밋빛이 될 수가 없죠. 그리고 그 사람을 너무나도 잘 알게 되었다고 느꼈을 때 그 속에 있는 무수히 많은 내가 몰랐던 다른 모습을 볼 때 우리는 깜짝 놀라고 실망하기도 하잖아요. 하지만 그렇다고 모두가 후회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. 사랑은 지옥이기도 하고 천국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. 사는 게 다 그렇지 않을까요?
수많은 커플들이 결혼하고 살아가고 때로는 후회하고 파경에 이르는 모습. 보고 또 보면서도 여전히 많은 이들이 결혼을 꿈꾸죠. 그건 아마도 눈이 내리기를 기다리는 마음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. 해마다 길이 막히고 지저분해져도 위험한 걸 알면서도 여전히 겨울이 오면 눈 내리기를 기다리는 것.